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갑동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새벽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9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8장 19절로 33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달음질하여 가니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달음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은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다수가 겨루되 힘 있는 자가 승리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오늘 우리가 무탈한 삶을 살았다고 해서 그 삶이 축복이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의 질서를 거슬러서 우리 모두에게 복음이 되는 소식은 무엇일까요? 또한 우리에게 다가온 좋은 소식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는 이 압살롬의 죽음이 다윗에게 보고되는 과정과 그로 인한 다윗의 슬픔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였다는 소식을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전하려고 자원하였습니다. 하지만 요압은 아히마아스를 만류하고 구스 사람을 전령으로 선발하여서 달려가게 하였습니다. 구스 사람은 승리의 소식과 함께 압살롬의 죽음도 함께 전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은 큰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다윗은 전쟁의 승패보다는 압살롬의 안위에 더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전쟁하러 나가는 지휘관들에게 적군의 수장인 압살롬을 보호하라고 부탁하는 것은 자칫 전쟁에서 패배하게 만들 수도 있는 불합리한 요구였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보고하러 온 두 명의 전령에게 다윗 자신을 위해 싸웠던 지휘관과 병사들의 안위를 묻지 않고 반란자 압살롬의 안위를 물은 것은 다윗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전쟁에는 승자가 없습니다. 아들과 아비의 전쟁에서 승리가 어디 있으며 왕의 아들의 부고를 전해야 하는 승리가 왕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들을 죽여야 이기는 전쟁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짓은 인류의 역사 내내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 형제와 동료와 이웃을 앗아가는 전쟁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자가 독식하는 세상은 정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해야 할 지체를 밟고 올라서야 설 수 있는 세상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아무리 불가피한 경쟁의 장에서라도 패자와 낙오자와 혜택을 나누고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서 함께 가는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두 전련 중에 한 사람이었던 아히마아스는 자신이 달려가서 왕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자원하였습니다. 결국 그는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승전보를 속히 전하여 그에 따르는 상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의 신변에 대한 다윗의 질문에는 회피하였습니다. 좋은 소식은 자기가 전하고 굳은 소식은 남에게 떠넘기는 비겁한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전할 소식은 복음이 아닌 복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이긴 소식이나 생존한 소식에 마냥 기뻐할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또 미안해해야 합니다. 때로는 숱한 희생자들을 딛고 얻은 승리에 부끄러워하기도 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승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깐 스치고 지나갈 뿐입니다. 세상에서는 오늘의 승자가 또 내일의 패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들어야 할 진정한 승리의 소식, 진정한 복음은 오직 자기를 버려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뿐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소식이 되고 변하지 않는 궁극적인 승리의 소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오늘은 유앙겔리온이라고 부릅니다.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뜻합니다. 이 성경이 기록되던 당시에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는 로마 황제와 관련된 용어였습니다. 새로운 황제가 등극을 할 때에 이 황제가 다스리는 국가나 또 도시를 방문할 때에 이 소식을 백성들은 유앙겔리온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황제가 등극하거나 방문하게 되면 죄수들에게 특별 사면을 시행하게 되고 또 신하들과 모든 시민들에게는 기념 하사품이나 선물이나 특식 등이 제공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일시적 기쁨이나 배를 불리는 향락은 진정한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사 이를 믿는 모든 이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이 소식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 외에는 참된 복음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본문 32절로 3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본문에서 다윗이 정말 궁금했던 것은 전쟁에서의 승리의 소식이 아니라 아들 압살롬이 무사하다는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압살롬의 전사 소식을 전해 듣고 맙니다. 그렇지만 굳은 소식을 전했던 사자를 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윗은 왕에서 아버지로 돌아와서 너그럽게 대접받기를 바랬지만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할 뿐이었습니다. 밧세바의 사이에서 얻은 첫 아이와 또 큰아들 암논에 이어서 이제 가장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권력을 남용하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은 죄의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던 것입니다. 압살롬아 하고 연달아 부르는 다윗의 애타는 통곡의 소리는 오히려 이 말을 듣는 다윗의 신하들과 병사들에게 마치 자신들이 죄를 지은 것 같은 죄책감을 느끼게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그들이 전한 승리의 소식이 결코 기쁨의 소식이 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전해지는 소식은 가장 좋은 소식이라고 하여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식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누군가는 패하고 누군가는 패했고 또 잃었다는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나에게만 좋은 소식에 대해서는 겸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부끄러워하기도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전하는 소식이 아히마아스가 전했던 반쪽짜리 소식처럼 내 자신의 안위와 기쁨만을 위한 소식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참된 복음, 변하지 않는 기쁨의 소식은 오직 자기를 버리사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소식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쁨의 근원이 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세상 가운데 변하지 않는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쟁에서의 승리의 소식에도 불구하고 아들의 죽음에 인하여서 통곡하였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에서의 참된 기쁨의 소식은 있을 수 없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보게 됩니다. 오직 참된 기쁨의 소식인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기쁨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